본인의 자화상을 직접 명예의 전당으로 가지고 가서 걸어주시면 됩니다.
네, 사실 심사에 영향을 미칠까 봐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염동균 작가님은 제가 그 영화제에서 진행할 때 무대에서도 몇 번 뵀었는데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 분이세요.
네네.
아마 지금 가지고 나오신 게 뭔가를 보여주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.
네.
네, 맞습니다.
우와!
네.
네, 맞습니다.
우와!
네.
네, 맞습니다.
와.
이런 거에 또 예술인들 잠 깬다.
제가 계속 고민했던 거는 이 미술에 관심 없는 사람들도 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, 이걸 엄청 고민했습니다. 그거에 대한 저의 의견을 오늘 그림으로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.
잘생긴 데다가 이 쇼맨십이나 약간 퍼포먼스가 되니까 난 저런 애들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. 다시 태어나도 안 될 것 같아.
왠지 진짜 잘할 것 같아. 엄청나게 잘할 것 같아.
네, 제가 미술의 재미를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알릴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 스프레이 재료를 쓰면서 약간의 해답을 찾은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일단 스프레이 재료 여러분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직선도 표현할 수 있고요. 옆으로 미면 그라데이션 느낌을 줄 수 있고.
우와.
그래서 제가 찾은 게, 아 그래, 내가 그림 그리는 이 본질의 재미를 자체를 선사하자.
사람 얼굴이 바로 나오네. 네. 우와.
참 쉽죠?
오, 굉장히 빨리. 와.
벌써 본인 자화상 같은데요.
맞습니다.
네. 벌써 본인 자화상 같은데요.
맞습니다.
네.
제가 올해로 41가 됐습니다.
아.
네. 그리고 한 가정의 가장이 됐고요. 두 아이의 아빠가 됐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옛날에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시간 가는 게 막 느껴지면서 죽음에 대한 고민을 막 하기 시작했어요, 제가. 네. 근데 하지만 저는 가장이기 때문에 슬퍼하면 안 됩니다. 저는 계속 돈을 벌어야 되고요. 그죠? 그리고 저는 다른 일을 하지 않습니다. 오직 그림을 그리는 걸로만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작업에 대한 로망이나 낭만이 없어요. 근데 오랜만에, 저 사실 저 그림 되게 오랜만에 그려요. 화백 덕분에. 그래서 예전에 아파트 발코니에서 그렸던 그 열정과 야망있던 그때 제가 떠오르면서 굉장히 재밌게 작업했고요. 네, 이상 제가 고민하고 고민한 미술의 본질, 재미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. <laughs> 아니 무슨 광고 보는 것 같았어요.
아니, 이걸 이렇게 쉽게 그리시면, 이야.
네. <laughs> 저기 잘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사실 저는 결승에서 할 것까지도 있어요. <laughs> 있어요. 여기서 할 것 있고 보여드릴 게 되게 많고, 그리고 진짜 어느 누구보다 대중적인 작가, 그리고 돈 잘 버는 작가. 예술은 돈이죠.
잠이 확 깨네. <laughs> 잠이 확 깬다.